로아하면서 제일 만나기 싫은 사람 월드컵 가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적인 세팅인데 남의 스킬이나 각인 지적하는 사람, 숙제팟에서 계속 실수하는데 입국 탓하는 수코쉑. 아, 솔직히 정상적인 세팅인데 남 스킬이나 각인 지적하는 사람? 기본적인 건 한다는 거잖아. 일 번은 일단 인성이 문제인데 그냥 이 번은 실력도 문제고 인성도 문제인 거예요. 애초에 이 번 같은 경우는 <laughs> 둘 다 모자란 거잖아. 실력도 없는 게 성격도 더러운 거예요. 입국 탓하는 건 짜증나. 솔직히 말하면 나는 맨날 그냥 뭐 옛날에 시청자분들이 맨날 막 사과하고 뭐 그러셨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아예 사과하지 마세요, 그냥 괜찮습니다, 뭐 시참팟인데 사과 안 하셔도 됩니다 라고 했는데, 진짜 죽고 난 다음에 아무 말 없는 사람을 보니까 속에서 뭔가 좀 이 킹 받는 게 좀 부글부글 좀 끓더라고요. <laughs> 내가 아 사과하지 마세요 라고 했는데 진짜 안 하니까 어 뭔가 아씨 그래가지고 그냥 사과를 하는 게 좋겠더라고. 공대구인 끝나고 나니 스펙 낮은 걸로 바꿔오는 공대장. 아 재수없네 이것도. 리트 열 번 났는데 환불 안 해주는 <laughs> 버스기사 씨. <laughs> 리트 열 번 났는데 환불 안 해주는 버스기사? 아니 이 번은 이거는 진짜 그거 아닙니까? 아 이는 스마게에서 공식적으로 정지를 준다고요? 아니 근데 솔직히 나는 개인적으로 뭐 사사계에 올라가는 글들이 요즘 워낙 많잖아요. 그리고 솔직히 좀 짜증나는 게 요즘에 사사계 글들이 맨날 자유 게시판에 올라가가지고 삼십 추 가서 맨날 이 사람 저 사람 꼰지르는 게 좀 재수없긴 한데, 일단은 사사계에서 말다툼 좀 약간 뭐 패드립도 솔직히 좀 선 넘긴 하는데 과한 욕설로 싸우거나 이런 거는 근데 그러려니 해요. 근데 금전적으로 사기를 치거나 이런 놈들은 약간 회생이 불가능하다 봅니다. 로아에서 정지시켰다 해서 이것만 계속 찍으면 너무 벨붕이니까 제 개인적인 걸로 가겠습니다. 일단 이걸로 갈게요. 이게 더 나쁜 것 같아요. 자, 비정상 세팅인데 알려줘도 화내는 사람 vs 공대장 브리핑에 내 tactic이 더 낫다면 사사건건 태클 거는 사람. 둘 다 싸가지 없는데? <laughs> 아, 나 싸가지 없네 이 자식들이. 아씨 짜증나네. 씨. 비정상 세팅인데 알려줘도 화내는 사람, 공대장 브리핑에 내 tactic이 더 낫다면 사사건건 태클 거는 사람. 아 이거 이거 좀 싸가지 없어요. 나 이 번. 나는 이 번이야. 아니 이 번 나 개인적으로 짜증나는 게 있었습니다. 아 솔직히 말하면 이거 옛날 거긴 한데, 카멘 하드 삼관문 좀비 나올 때 웨이를 쓰는 게 깔끔한데 자꾸 웨이를 격돌 때 바로 쓰라는 사람들이 좀 있었습니다. 아 속으로 좀 부글부글 끓었습니다. 이 싸가지가 내가 공대장인데 내가 하라면 하란 대로 하는 거지. 자식들 말 말이 많아 씨. 좀비를 한 번에 웨이 쓰는 게 낫단 말이야 개인적으로. 하나만 사주세요. 집에 쌀이 없어 쌀 사요. 필수 기믹에서 회폭 파폭 쌀먹하는 사람 vs 실력도 없는데 캐릭터만 하는 투사 and 섬멸자 약호충. 아 재수없어 재수없어. 아우 이 싸가지 없는 자식들 진짜. 아니 솔직히 말하면 캐릭터도 좀 있긴 한데요, 기본적으로 아씨 좀 재수없네 그냥. <laughs> 아니 진짜 재수없는 것만 계속 나오네. 일 번도 짜증나긴 하는데요, 아 나 찡찡거리는 게 짜증나. 일단 일 번은 은근히 짜증나고 이 번은 개 짜증나. 아, 난, 난 찡찡거리는 게 제일 싫어. 자, 가토 매칭 왔는데 서포트 없다고 바로 나가는 사람. 탈주가 곧 힘이다 이타치. 자, vs 잘못된 tactic 가지고 밀어붙이는 공대장.
이 번은 잘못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내 맘이다. 아니 뭐 공대장 공대장이 나름대로 본인만의 생각이 있으니까 일단 하려고 하는 거지 말이야. 물론 틀린데도 본인이 마음대로 계속 뭐라 하면 그거는 좀 잘못됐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일단 본인의 생각을 일단 주장하면 그래도 일단은 한 번은 들어주세요. 난 바로 나가는 건 좀 별로라고 생각해요. 이건 좀 싸가지가 없어. 아 그래도 한마디 말은 하고 나가던가.
다 로마러인데요.
아니 뭐 서포트 없네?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 나가보겠습니다 하고 나가면 솔직히 나는 기분이 좀 덜할 것 같아요. 아무 말 없이 나가는 게 재수없어. 그냥 들어왔을 때 아 죄송합니다, 서포트 없으면 저는 게임을 하지 않습니다, 탈주하겠습니다 하고 나가면 어 저만 뭐지? <laughs> 하고 약간 어이없는 웃음을 지으면서 쓴 웃음을 지으면서 지나가는데, 그냥 바로 나가면 아 재수없어요. 그래서 일 번 가겠습니다. 자, 조리돌림 지인 길드 파티 vs 구인할 땐 가만히 있다가 시작하고 나니 영관문에서 담탐하는 사람. 솔직히 말하면 나는 개인적으로 출발하기 직전에 저 밥 먹어야 돼요, 밥 먹어야 돼요, 난 뭔가 그냥 그거 기다리는 게 난 싫어요. 나는 그냥 밥 안 먹어도 그냥 출발한단 말이야. 대충대충 빨리 출발했으면 좋겠어. 그냥 뭔가 전 굽는 게 난 기다리는 게 너무 싫어. 근데 담탐하는 것도 진짜 싫긴 합니다. 왜냐면 이거는 내가 로아가 아니고 롤 때 맨날 겪었던 건데, 옛날에 친구랑 피방 갔을 때 와 씨, 난 정신 나간 놈인 줄 알았습니다. 본인 픽 고르고 난 다음에 야 시작하면 좀 그거 하나만 사줘 하면서 담배 피고 와. 그리고 끝나면 또 담배 피고 와. 또 시작할 때 담배 피고 와. 끝나갈 때 담배 피고 와. 와 그냥 내 옆자리에 앉아있는 거를 진짜 거의 못 봤습니다. 한 이십 분 앉아있고 십 분 담배 펴요. 난 그, 난 그냥 너무 재수없어요. 조리돌림 지인 길드 파티. 아 솔직히 말하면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생각이잖아. 나는 조리돌림 지인 길드 파티를 안 겪어봐서 나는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악감정이 없습니다. 솔직히 이게 나쁜 건 아는데 나는 내가 겪어보질 않아서 나는 개인적으로 이 번을 겪어본 적이 많단 말이야. 이 번이 난 좀 재수없어요. 자, 스킬 여덟 개에 모두 매크로 해놓은 사람. 빠준마는 없는 쌍식공증, 어쩔 낙인 저쩔 낙인 알탕 하트 vs 지인이 잘못해도 무작정 감싸는 깐부. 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 나는 일 번은 그렇게 안 재수없어요. 나는 예전에 일 번에 대한 안타까운 걸 봤어. 내가 방송 안 켰을 때 카오스 게이트를 간 적이 있었습니다. 디트 한 분이 퍼펙트 스윙 잉 쓸 때 매크로를 쓰더라고요. 약간 씹덕 감성이긴 한데 그냥 뭐 하하하 뭐 귀엽네 하고 했어. 아니 근데 그거 가지고 카게에 있던 사람들이 다 같이 조리돌림하는 거예요. 그 사람을 향해서. 오 극혐 극혐 하면서, 아니 사람들이 그 디붕이를 향해서 손가락질 하더라고 다 같이. 아 나 불쌍하더라고. 아니 근데 솔직히 그게 그렇게나 혼날 짓은 아니거든요. 아니 카게에 있던 그 많은 사람들이 다 같이 디붕이를 향해서 막 뭐라 하더라고요. 그냥 그거 보니까 좀 안타깝더라고. 그래서 나는 솔직히 말하면 난 매크로에 대한 아무런 생각이 없습니다. 나는 그냥 재밌어. 그냥 이런 걸 보면 한 번씩 막 어이없거나 그러면 나 재밌어요. 난 그래서 여기에 대한 감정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지인이 잘못해도 무작정 감싸는 깐부, 잘못하면 그냥 사과를 박던가 해야 되는 무작정 감싼다? 아우 좀 재수없을 것 같아요. 네, 이거는 그냥 이 번 가겠습니다. 자, 피가 일만 달아도 힐구슬만 까는 식폭행 도화가 vs 계속 죽으면서 공대원 탓만 하는 적반하장 남타충. 아니 근데 솔직히 이거는 너무 그건데요? 아니 일 번은 나름대로 그냥 귀엽잖아. 아 근데 이 번은 그 자 연습해볼게요. 미안해. 미, 미, 미친놈아, 네가 먼저 잘못했잖아. <laughs> 저씨 뒤졌으면 사과를 하세요 그냥. 길드 폭파시키는 여미새 and 남인새. 여기를 보나 저기를 보나 여자 후후후후후. 여기는 천국인가? vs 비매너 세팅 추방하려는데 그냥 하죠 하는 사람.
앞으로 로마러 파티에 오시는 서포분들은 모든 스킬에 매크로 필수 장착 및 킬구슬 무한 발사하셔야 됩니다.
음... 아... 질입니다, 질. 근데 솔직히 여미새 남미새? 딱 봐도 뭔가 <laughs> 약간 그런 약간 음침한 하고 그냥 이런 애들은 상종하기 싫어. 난 그냥 일 번 할래. 큐브 오금제 노보석 노각인충 vs 죽어놓고 화장실 가서 스킵 안되는 잠수충. 일단은 일 번이죠. 이 번도 좀 재수없긴 한데요. 화장실 간다고 미리 말하고 가면 돼요. 말 안 하고 갔다는 말이 없으니까 그냥 일 번 갈게요. 장실 좀요 하고 뭐 어떡하겠어. 바지에 똥 지릴 가능성도 있는데 말이야. 만약에 진짜 본인이 아 하면서 이제 진짜 괄약근에 힘 빡 주고 하다가 죽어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하고 이제 똥 싸러 가면 뭐 그거는 그러느냐 하잖아요. 이거는 그러려니 넘어가겠습니다. 그냥 노보석 노각이는 솔직히 안 되는 거니까 어 올라가겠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자기들끼리만 히히 덕덕거리는 지인팟 실수하고 사과 안함. 아우 싸가지 없어. vs raid에서 색드립 and 정치드립 하는 사람. 아우씨 진짜 존나 짜증나요. <laughs> 아 둘 다 재수없어. 근데 왼쪽에는 재수없어. 근데 오른쪽은 답이 없어요. 레이드에서 이런 드립 계속 막 하는 사람들은 그냥 답이 없어. 나 옛날에 방송 안 키고 간 적이 있었는데 아 계속 말하면 그냥 갑분싸 만들어. 지 혼자 웃고 지 혼자 드립 치고 계속 그래. 아 이건 노답이야 이거는. 무공직전 일부러 죽는 럭키 마포충. 너희는 아직 준비가 안 됐다. vs 잘 모르면서 본인말이 무조건 맞다는 우매봉. 잘 모르면서 본인말이 무조건 맞다. 솔직히 말하면 이건 너무 광범위하기 때문에 그냥 이건 떨어뜨릴게요. 오른쪽은 로아를 하면서 만나기 싫은 사람이라기보다는 그냥 인간적으로 덜 된 놈들이에요. 이런 놈들은 로아를 떠나서 어딜 가나 있습니다. 맨날 본인 말만 빽빽 우기고 말이야. 남의 말 하나도 안 듣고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너무 치트키라서 이건 빼겠습니다. 그래서 무공직전 일부러 죽는 럭키 마포충 이것도 재수없기 때문에 이걸로 하겠습니다. 자, 숙련인데 try 와서 원투 원클 해버리는 사람 vs 댐감 무력 기믹에 스킬 안 쓰고 평타 치는 사람. 아 재수없어 재수없어. 아 댐감 무력 기믹에 스킬 좀 써라 씨. 평타 치지 말고 씨. 무력화한 다음에 그 다음에 스킬 갈길라고 씨. 아니 근데 이 솔직히 결과적으로는 입만은 공대원들 대가리를 깨버리고 얘는 그래도 레이드를 깨주잖아요.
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걸로 하겠습니다. 죽을 때마다 억까 때문에 죽었다고 하는 억까충 vs try팟에서 실수 한번 했다고 욕박는 사람. 근데 그건 있습니다. 나는 진짜 억까로 죽는 경우가 좀 있어요. try팟에서 실수 한번 했다 욕받. 아 근데 난 이게 더 싫어. 이게 너무 싫어요. 아 뭐 솔직히 욕박는 사람까지는 없긴 한데 한 번 죽었다고 눈치 주는 사람들은 좀 있습니다. try팟에서 뭐 실수할 수도 있지. 솔직히 거기서 뭐 짜증나는 건 아닌데 속으로 보통 삭히는 게 맞아요. 아 아씨 정말 영상 제대로 안 보거나 아씨 진짜 존나 못하네 아씨. 하면서 막 속으로 쭝얼쭝얼거릴 수는 있어. 근데 나름대로 이게 성인 게임이면 밖으로 바로 뱉지 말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걸로 가겠습니다. 공대 마지막 자리에 은근슬쩍 업둥이 끼워넣는 공대장 vs 패조과 꺼져 있어서 알려줬더니 필수 아니라고 안 키는 사람. 나는 근데 이 번도 좀 짜증나긴 하는데요. 난 일 번이 더 좀 싸가지 없다 생각합니다. 아니 은근슬쩍 끼워넣어가지고 말이야 개뿔이. 근데 업둥이가 막 스펙이 완전 이상해. 보석도 제대로 안 껴있고 막 그래. 아 난 일 번이 좀 재수없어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모든 내용들이 사전에 말하면 다 해결돼요. 그 어떤 거든. 아까 전에 큐브 노보석 춤 나왔었잖아요. 그 사람도 저 보석 없습니다. 괜찮을까요? 안 됩니다. 끄지세요 해가지고 강퇴 당하면 끝이야. 사사게 갈 일도 없어. 근데 만약에 파티원들이 괜찮아요 하면 가면 되는 거고, 다 사전 고지를 하면 됩니다. 이것도 업둥이 한 명 있습니다. 괜찮나요? 하면 되고, 지인팟도 있습니다 말하면 되고, 패조가도 솔직히 이것도 사전 고지하면 돼요. 저 패조가 꺼져 있습니다. 근데 당신들이 키라 해도 나 안 킬 거예요. 같이 가도 됩니까? 안 돼요. 끄지세요 해서 강퇴 당하면 그냥 강퇴 당하는 거고, 그러면 되는 겁니다. 말을 안 해서 모든 게 다 일어나는 거야. 일단은 일 번 가겠습니다. 자, 한 번 실수했는데 쌍욕하면서 중단하는 초예민 보스 vs 클경팟에서 포션 다 썼는데 용맹만 돌리는 삼삼삼삼일 아씨 삼삼삼삼일 바드? 요건 좀 짜증나. 아니 근데 이거 어느 컨텐츠인지 모르겠네. 카멘이나 좀 약간 고렙 컨텐츠 모르겠는데 요게 좀 함정이긴 하네. 아니 근데 저렙 구간에선 그럴 수 있지. 저렙 구간에선 삼삼삼삼일 그럴 수는 있는데 고렙 구간에서 이러면 솔직히 이건 그냥 바로 까버리죠. 근데 일 번도 좀 한 번 실수했는데 쌍욕한다? 아니 강아지 표정 보니까 씨 개얄밉네. <laughs> 아니 진짜. 아 근데 사진 잘 썼다. 상황에 맞는 거 잘 넣었네. <laughs> 아니 강아지 표정 왜 이리 근엄하냐. 근데 개인적으로 클경팟에서 포션 다 썼는데 용맹만 돌리는 삼삼삼삼일 바드라고 하는데 본인이 바드한테 포션 다 썼다고 말했는지 안 했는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솔직히 바드는 몰라요. 포션을 다 썼는지 안 썼는지. 알짤딱깔선에서 눈치채는 사람도 있긴 하겠지만 포션 몇 개 남았는지 안 뜨잖아. 그래서 이거를 말했는데도 쌩 까고 계속 용맹만 돌려. 그러면 바드는 인격적으로도 잘못된 거예요. 아 바드님 저 포션 다 썼는데 힐 줄 수 있나요? 에 힐 드릴게요. 용맹 드리링 하면 이거는 진짜 뒤통수 한 대 맞은 느낌이죠. 그러면서 이제 아 죄송합니다 한 번 더 드릴게요. 용맹 드리링 하면 그러면 이거는 바드가 아니고 사이코패스인 거야. 아 이거는 좀 상황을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 번 가겠습니다. 쌍욕하면서 중단하는 초예민 보스. 자 십육 강까지 왔습니다. 숙제팟에서 계속 실수하는데 입국 탓하는 수코쉑 vs 지인이 잘못해서 무작정 감싸는 깐부. 솔직히 이거는 두 개는 합쳐져야 될 것 같은데 합쳐지면 진짜 최강 나옵니다. 숙제팟에서 계속 실수하는데 입국 탓하는 수코쉑한테 뭐라 했더만 우리 친구한테 왜 그러세요? <laughs> 야 그러면 야 거의 거기 수라도지 수라도. 일단은 여기서 <laughs> 일 번 이 번 하나 고른다면 아니 입국 탓 좀 하지마. 사과 좀 해줘. 사과만 해. 이걸로 할래 이걸로. 아 그냥 입국 탓이 난 너무 싫어. 공대 마지막 자리에 은근슬쩍 업둥이 껴넣는 공대장, 댐감 무력 기믹에 스킬 안 쓰고 평타 치는 사람. 근데 두 개는 약간 어찌 보면 상황이 비슷하다 보면 돼요. 둘 다 야비합니다. 은근슬쩍 끼워놓고 은근슬쩍 스킬 안 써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이 번은 그냥 딜 욕심이 많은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일 번은 그냥 파티에 너무 크나큰 해를 주잖아. 짐덩이를 커다랗게 주는 거잖아. 솔직히 일 번이 더 싫긴 해요.
일 번 가겠습니다. 무공직전 일부러 죽는 럭키 마포충. 실력도 없는데 캐릭터만 하는, 아이 근데 솔직히 말하면 그냥 뭐 그러려니 합니다. 이거 워낙 뭐 커뮤니티나 이런 곳에 가면 이제 뭐 캐릭터 티어표도 막 나누고 맨날 무슨 캐릭 약하다 막 하잖아요. 그런 거를 맨날 듣다 보니까 내 캐릭은 정말 약하구나 싶어가지고 나는 잘하는데 캐릭이 너무 약해라고 진짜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긍정적으로 바라볼 가능성이 조금은 있는데 이거는 인격적으로 잘못했어. 이거는 악마 새끼야. 이거는 완전 악마 그 자체예요. 지 좀 꺼드럭대는 거야. 아니 나 꺼드럭대는 게 너무 싫어. 그냥 <laughs> 깨면 되지. 이거 완전 나쁜 놈 아니야. 리트 열 번 났는데 환불 안 해주는 버스기사 vs 가토 매칭하는데 포도 따고 바로 나가는 사람. 아니 솔직히 말하면 이거는 근데 일 번이긴 해요. <laughs> 아니 리트 열 번 났는데 환불을 왜 안 해주냐고. 아니 솔직히 이거는 좀 안, 이건 안 돼. 환불 좀 해줘. 공대장 브리핑에 내 tactic이 더 낫다면 사사건건 태클 거는 사람 vs 트라이파 실수 한 번 했다 욕박는 사람. 아, 아씨. 태클 걸지 마 진짜. 짱나 죽겠네 씨. 내가 옛날에 카멘 씨 그거 영혼 나올 때 왜 쓰는 게 한 번에 때리는 게 좋은데 왜 자꾸 씨 고집 똥고집 부리면서 씨 그냥 때리자고 하냐고. 아씨 난 일 번 할 거야. 일 번. 계속 죽으면서 공대원 탓만 하는 적반하장 남타충 vs 구인할 땐 가만히 있다 시작하고 나니 연관문에서 담 탓하는 사람. 아이 뭐 담배가 정말로 땡겼겠지. 뭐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 아 솔직히 이것도 재수없긴 해요. 담배 피면 바가지에 물 한껏 담아가지고 대가리에 뿌리고 싶긴 한데 그래도 죽으면 지 잘못이지 공대원 탓하는 게 말이 되냐 이게. 아우 이거는 좀, 아 이거는 좀 에바야. 아. 레이드에서 아우 그지 같은 갑분싸 드립 치는 사람 vs 길드 폭파시키는 여미새 남미새. 솔직히 말하면 나는 이 이 번이 극혐인 건 알아요. 이 번이 극혐인 건 아는데 난 이 번을 겪어본 적이 없어. 나는 솔직히 여미새 남미새를 본 적은 없습니다. 근데 한 번씩 막 이제 막 유튜브나 뭐 이런 데서 막 여미새 남미새 썰 들어보면 남자가 그냥 뭐 디코나 그런 거 할 때 목소리 깔면서 누구누구님 오늘 뭐 하셨어요? 어 제가 뭐 이거라도 도와드릴까요? <laughs> 하는데 아우 재수없고 니글니글거리고 마가린 이백 개 입에 쑤셔 넣은 것 같아요. 하지만 난 이게 더 싫어. 자, 한 번 실수했는데 쌍욕하면서 중단한 초예민 보스 vs 큐브 오금제 노보석 노각인충. 이거는 이 두 사람을 딱 같은 파티에 넣어두면 알아서 해결되거든요. 야! 너 노보석이네! 야 이씨! 하면서 자기들끼리 해결이 되는데 빌런은 빌런끼리 해결해야 돼요. 아 근데 일단은 이거를 우리가 일단 <laughs> 해결해야 된다면 노보석 노강인충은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 양반은 나름 레이드를 진짜 빡세게 해서 빨리 깨고 싶다 그런 욕구가 있는 사람이잖아. 근데 이 사람은 그냥 남한테 업혀가겠다는 야비한 술수잖아요. 이게 더 재수없긴 합니다. 자, 팔 강입니다. 계속 죽으면서 공전 탓만 하는 적반하장 남타충 vs 리트 열 번 났는데 환불 안 해주는 버스기사. 하... 근데 리트 열 번 났는데 환불 안 해주는 버스기사가 솔직히 말하면 이게 너무 사기예요. 아니 리트 열 번 났는데 돈을 안 줘. 뭐 하루 종일 타야 된다는 거야 뭐야. 저 저 환불해주세요. 안 해줄 건데? 우리 다시 출발할 건데? 리트 열한 번, 열두 번, 열세 번, 리트 사십 번, 오십 번. 저 환불해주세요. 저 이제 자러 갈 거예요. 안 해줄 건데? 우리 출발할 건데? <laughs> 해가지고 계속 출발해. 아니 그건 아니 <laughs> 너무 이거는 좀 너무 극단적이야. 이거는 치트키니까 뺄게요. 그냥 이게 그냥 무조건 일 등 할 것 같으니까 저건 빼겠습니다. 공대 마지막 자리에 은근슬쩍 업둥이 끼워넣는 공대장 vs 무공직전 일부러 죽는 럭키 마포충. 아니 근데 일부러 뒤지는 것 너무, 아이 이 악마 새끼 고르겠습니다. <laughs> 아니 왜 일부러 죽는 거야. 아니 은근슬쩍 끼워넣는 거 얘는 그래도 조금의 양심은 있어요. 아이씨, 야 이 업둥이 자식 그나마 사람들이 뭐라 할 텐데, 아이씨 어떡하지, 야 너 마지막에 몰래 들어와라 해가지고 출발하기 있잖아. 자 출발할게요. 샤샤샥 출발 <laughs> 하면서 몰래 가는데 이 번은 악마 쉑은 안돼. 이건 안돼. 공대장 브리핑에 내 tactic이 더 낫다면 사사건건 태클 거는 사람 vs raid에서, 아이 솔직히 말하면 일 번입니다. 일 번. 내 tactic에 태클 걸지마. 짜증나게 지가 방파서 하던가 재수없게 씨, 아는 척 개오지게 하고 있어. 씨. 숙제팟에서 계속 실수한 입국 탓하는 스코쉑 vs 큐브 오금제 노보성 노각인 충. 둘 다 개 재수없는데. 아씨. 아 근데 잠깐만. 아니 이 번은 강퇴할 수 있잖아. 근데 이거 숙제팟은 강퇴를 안 해. 근데 만약에 여기에 추가해서 님들 다 강퇴하죠? 라고 채팅창에서 계속 쳐. 근데 파티원들은 아무도 말이 없어. 들은 채도 안 하고 사냥만 해. 여러분들 점막 강퇴하죠? 여러분들 점막 강퇴하죠? 강퇴하죠? <laughs> 하는데 결국 같이 깨. 그러한 상황 설명이 들어가 있었으면 이게 좀 그거였겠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는 그래도 강퇴를 할 수 있잖아. 어, 근데 레이드에서는 강퇴도 할 수 없고 터져버리면 파티원 다 죽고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된단 말이야. 저는 일 번 가겠습니다. 자, 사 강입니다. 사 강. 숙제팟에서 계속 실수하는 입국당하는 스코쉑 vs 공대장 브리핑에 내 tactic이 더 낫다면 사사건건 태클 거는 사람! 하... 아, 나 근데 태클 거는 게 너무 싫어요. 내가 게임할 때. 내가 게임할 때 지가 더 아는 척하면서 지 말이 더 맞다고 하는 게 난 너무 싫어. 왜냐면 이거는 내 인생이 담겼습니다. 왜냐면 나는 친형이 있어요. 옛날에 내가 어릴 때 맨날 컴퓨터를 하면 나 한 시간 형 한 시간 나 한 시간 형 한 시간 했는데 형이 한 시간 하고 그 다음에 내가 한 시간 할 차례잖아. 근데 형이 안 가. 그냥 내가 컴퓨터 하면 내 옆에 앉아요. 그래서 내가 스타크래프트를 하잖아? 그러면 자꾸 그거 아니래. 그거 하는 거 아니라고, 그거 하는 거 아니라고. 하오 씨. 진짜 계속 계속 태클 걸어. 근데 내가 더 화내잖아요? 그럼 지가 더 화내요. 아니 그래가지고 나는 두들겨 맞아. 진짜 계열받아요. 난 태클 거는 게 난 너무 열받아. 진짜 내가 알아서 할 건데 자꾸 옆에서 자꾸 이래라 저래라 이래라 저래라. 아우씨. 자, 다음 거 하겠습니다. 계속 죽으면서 공대원 탓만 하는 적반하장 남타충 vs 무공직전 일부러 죽는 럭키마포충.
마러님 무오님 tactic이 더 편하던데 마러님 tactic 고집하지 말고 본인 거 하죠.
음. 아 그것 그것도 개재수 없어. 아니 씨, 자꾸 다른 방송인 언급하면서 다른 사람 거 뭐 하자고. 아우 아 짜증나 씨. 일단 이거는 일 번 가겠습니다. 이 번은 개 악마쉑이라 했는데 개인적으로는 내가 제일 만나기 싫은 거잖아. 나는 솔직히 말하면 이걸 겪어본 적이 없어요.
마러님 다른 사람도 한번 해보죠.
어.
왜 본인 것만 고집하시나요?
시끄러 시끄러 <laughs> 시끄러. 나는 이 럭키 마포충을 솔직히 겪어본 적은 없습니다. 계속 죽으면서 공대원 탓만 하는 남, 아 근데 이 사람은 아 너무 너무 답답해요 진짜. 이렇게 뭐, 뭐 네가 잘못했잖아 할 때마다 타닥 씨, 네가 잘못했잖아 타닥 씨, 계속 그럴 때마다 양쪽으로 따귀 한 대씩 때리고 싶습니다. 난 이게 너무 인간적으로 짜증나요. 결승전 계속 죽으면서 공대원 탓만 하는 적반하장 남타충 vs 공대장 브리핑에 내 tactic이 더 담아 사사건건 태클 거는 사람, 내 tactic에 태클 걸지마! 로스트아크 하면서 제일 만나기 싫은 사람 월드컵 우승! 공대장 브리핑에 tactic이 더 낫다며 사사건건 태클 거는 사람! 짠짠짠짠짠짠짠.